이 부르심의 말씀은 오직 예수님만이 진리와 생명의 길이 되신다 하는 것을 선언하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의 말씀은 성도는 예수께서 맡겨주신 사역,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나보다 더 큰 일, 내가 한 것보다 더 큰 일이라고 하십니다. 그게 뭐겠습니까? 땅 끝까지 전도하는 일, 그리고 교회를 완성하는 일, 그 두 가지입니다. 예수님은 본래 이스라엘, 유대, 유대 땅만 전도하고 유대 땅만 교회로 조직하시는 일을 맡아가지고 오셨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땅 끝까지 전도를 하라 그러셨으니까, 가서 가르쳐 지키게 하라 그러셨으니까, 그게 바로 예수님이 하신 일보다도 더 큰 일들입니다. 땅 끝까지 전도하는 일, 교회를 완성하는 일. 그래서 그렇게 맡겨주신 사역을 감당하되 위하여 무엇이든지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하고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의 찬송이 되어져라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땅끝까지 전도하고 교회를 완성시킬 그 큰 일을 맡겨주시고 승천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큰 사명을 감당하고 성취하게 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은 항상 끝날까지 우리와 동행하시겠다고 약속을 하셨고, 우리에게 오직 모든 일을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그렇게 언제 어디에서나 그 예수님과 인격적으로, 인격적으로 긴밀하게 교제해야만 예수께서 그 사명을 다 감당하고 우리가 그 사명을 다 감당하고 그 큰 사명을 성취할 수 있도록 인도하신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오늘 설교의 제목이 그리스도와의 인격적 교제의 길, 이런 겁니다.
교제는 서로 인격적인 교류가 있는 것입니다. 서로 인격적인 교류가 없다면 서로 아무리 자주 마주쳐도 언제나 교제가 없는 타인입니다. 그런데 사람 중에는 만날 때마다 타인인 사람이 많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예수님과는 얼마나 한 인격적인 교제를 가지고 있습니까? 과연 모든 일에 대해서 언제 어디에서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고 인격적으로 긴밀하고 친밀하게 친밀하게 교제해야만 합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빌립은 예수님께 하나님을 보여달라고 요청을 해서 예수님을 실망시킵니다. 제자들은 삼 년간 예수님과 합숙훈련을 했습니다. 게다가 그 많은 이적과 가르침을 통해서 예수님이 하나님이신 것을 알만도 한데 세상 하나님을 보여달라고 그랬던 겁니다. 오늘날 사람들도 그런 사람이 많습니다. 즉, 성경은 예수님 말씀이고 그 성경에, 즉 말씀 속에 하나님이 계신데도 불구하고 새삼스럽게 하나님을 보여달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보여달라 그런 사람이 많습니다. 하나님 보여주면 믿겠다고 그러죠. 그렇습니다. <clears throat> 예수님은 하나님 되심을 알고 믿어야 합니다. 또 항상 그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인격적 교제를 가지고 살아야 비로소 성도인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예수님과의 인격적 교제의 길에 그 기본 자세로서 첫째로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다 하는 것을 인정하자 하는 점. 그리고 둘째로 모든 죄 문제를 내가 해결하려고 들어서는 안 된다. 사람이 해결하려고 들어서는 안 된다. 예수님께 의탁하자 하는 죠. 구약 때 보면 어떻습니까? 제사장이 이 속죄받게 하기 위해서 제사를 지내주시는데 제사장도 사실은 죄인이라서 먼저 자기 죄를 씻는 제사를 드리고 그 부탁한 사람을 위해서 제사를 드리니 그게 온전한 속죄의 제사가 될 수가 없죠. 그렇게 해서 실제로 속죄를 <laughs> 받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두 번째는 모든 죄 문제를 그 예수님께 의탁하자. 그러니까 예수님의 대속을 믿자. 믿고 그 대속의 은혜를 받자. 그런 뜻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예수님의 모든 예언을 철저하게 믿자 하는 세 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첫째, 예수님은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자. 둘째, 모든 죄 문제를 예수님께 의탁하자. 세 번째, 예수님의 모든 예언을 철저하게 믿자 하는 이런 세 가지 말씀을 함께 묵상을 하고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제 우리는 모두 예수님과 언제 어디에서나 그렇게 이 모든 일에 대해서 인격적 교제를 나눌 수 있기를 간절하게 기원합니다. 할렐루야. 첫 번째, 그러니까 예수님과의 인격적의 교제의 길 그 첫 번째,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합시다 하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삼위일체 하나님이시라는 말씀이죠. 하나님이시다. 그거 믿어라 그런 얘기죠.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가장 큰 축복은 무엇이겠습니까? 성령입니다. 성령. 성령. 바로 성령이에요. 그 성령 속에 말씀이 있고 하나님은 그 말씀 속에 계시고 그 말씀이 천지를 창조하고 섭리하고 심판합니다. 바로 그 말씀이 성령 안에 있는 그 말씀. 그렇습니다. 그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습니다. 그 말씀이 우리를 능히 든든히 세우십니다. 그리고 과연 그 말씀은 하나님이시고 과연 그 말씀은 예수님이신 겁니다.
그렇게 성령은 곧 성부 성자의 영이십니다. 성부의 영이고 성령, 성자의 영이고 성령. 그렇습니다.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니라. 아멘. 예수님께 들은 얘기죠. 예수님께 들었습니다. 그렇게 성령은 성부의 영이고 성자의 영이고 그래서 성부와 성자는 하나다. 이런 말씀이에요. 그렇습니다. 그렇게 예수님은 삼위일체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렇게 예수님은 분명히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예수님과의 바른 인격적 교제를 위해서는 우선 성령을 통해서 예수님의 신인 양성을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이시면서 사람이다 이거예요. 사람이면서 하나님이다. 양성. 즉 성령을 통해서 예수님은 분명 인격을 갖추신 하나님이 되심을 확실하게 명심합시다. 그리고 예수님 앞에 서야 합니다. 그렇게 성령 충만 중에 예수님과 인격적으로 교제를 시작합시다. 할렐루야. 두 번째, 예수님과의 인격적 교제 그 두 번째, 예수님께 준 죄 문제를 의탁하자 하는 말씀. 즉 하나님이신 그 예수님께 열매 있는 회개를 하고 구원을 받자, 그런 얘기입니다. 죄는 불순종입니다. 그 본질이. 즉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것, 그게 죄입니다. 말씀은 곧 예수님이시니까, 그러니까 죄는 예수님께 불순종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순종하지 않는 것, 그게 죄다. 그런 말씀입니다.
그러니 그 죄사함을 위해서는 예수님께 매달릴 수밖에 없습니다. 오직 예수님께 매달려서 예수님께 빌어야 합니다. 달리는 아무런 방법이 없습니다. 뭐 선한 일을 좀 해서 상계할 수도 없는 일입니다. 그렇습니다. 죄사함을 위해서는 오직 열매 있는 회개를 해야만 합니다. 예수님께. 즉, 그 죄를 들고 예수님 앞에서 예수님을 닮은 겸손으로, 경건으로, 거룩한 마음으로 내가 갚을 수 있는 죄값은 모두 치르고, 갚을 수 있는데도 안 갚으면 그건 안 되죠. 모두 치르고 주님의 진리에 이게 참 크게 어긋났습니다. 그 이게 참 크게 어긋났습니다. 제가 그렇게 큰 죄를 졌습니다. 주님 제발 용서해 주시옵소서. 그렇게 매달려서 빌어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열매 있는 회개입니다. 예수님 마음으로 죄값을 치를 만큼 치르고 제가 정말 잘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이렇게 매달려 비는 것. 그게 열매 있는 회개다. 그런 말씀입니다. 그때에 예수님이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아멘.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서 겸손, 경건, 거룩은 어떤 겁니까? 그냥 남들 앞에서 못난 척하는 게 겸손이 아니에요. 경건이라는 것은 온전히 하나님께 귀의하는 것, 그게 경, 경건이에요. 거룩은 세상과 구별되게 숭고하게 사는 것, 이렇게 말로는 얘기하는데, 겸손은 이런 겁니다. 모든 영혼은 하나님께서 만드셨다. 그래서 누구든 하나님께서 나보다 나은 점을 적어도 한 가지는 주셨다. 아무리 못난 사람도 나보다 나은 점이 한 가지는 있다 이겁니다. 최소한. 왜? 하나님이 그렇게 만드셨으니까. 더구나 하나님은 한 영혼을 온 천지보다도 더욱 소중하게 여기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 영혼 앞에서 건방을 떨면 안 되겠죠. 누구 앞에서도 교만해서는 안 됩니다. 교활해서도 안 되고, 교기해서도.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소중하게 여기시는 그 영혼, 누구나 다 그런 영혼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고 살아가는 것, 이게 겸손입니다. 그렇게 알고 살아간다면 교만할 수가 없겠죠. 교만할 수도 없고 교활할 수도 없고 교기할 수도 없는 일입니다. 다음에 경건은 내가 백 퍼센트 하나님께 귀의되어 사는 것. 글쎄, 그것도 좀 약간 그렇죠. 약간 애매합니다. 경건은 사실은 천지간의 모든 것을 하나님이 창조하셨고 섭리하셨고, 그래서 천지간의 모든 일은 다 하나님이 섭리하신다는 것을 알고 사는 것, 이게 경건입니다. 에헴하고 짐자는 척 하는 게 경건이 아니고, 그러니까 내 모든 일, 자고 먹고 일어나고 일하고 움직이고 뭐 꼼지락거리고 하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섭리다. 그걸 알고 사는 게 경건이다. 그런 말씀입니다. 꼭 기억하십시오. 또 거룩은 우선 예수님 닮은 그런 겸손하고 경건한 마음으로, 마음으로 세상 사람들과 다르게, 세상의 그 교만한, 교활한, 교기한 사람들하고는 다르게 숭고하게 사는 것, 그게 거룩입니다. 거룩이 우리들의 최종 목표예요. 성화라고 그러죠. 거룩해진다, 이런 얘기죠. 오직 선을 행하고 성화를 이루는 것, 그게 바로 구원의 완성이라는 겁니다. 그렇게 평소에 우리는 거룩하게 살아야 한다. 그런 말씀입니다. 예수님 당시까지 유대인들은 예수님이 하나님이신 줄을 몰라서 그렇게 겸손하지도 경건하지도 거룩하지도 못했고 예수님께 죄사함을 받을 줄도 몰랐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정치적인 메시아인 줄로만 생각했습니다. 그 여러 가지 기적을 행하시는 걸 보면 그럴만하죠. 그러나 예수님이 그런 기적들을 행하신 것은 하나님의 구원의 진리를 증명하시고자, 봐라 하나님은 이렇게 구원하신다 하는 것을 증명하시고자 그렇게 행하신 것이지, 그것은 무슨 그런 힘으로 로마의 압정을 물리쳐 주겠다 그는 한 번도 말씀하신 적도 없어요. 그런 생각도 없으셨고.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렇게 이 그런 정치적인 그런 것 때문에 내가 온 것이 아니다라고 얘기하니까 이번엔 또 애들, 사람들이 거꾸로 예수님을 신성모독죄로 몰아갑니다. 예수님이 사형받은 죄목이 신성모독죄예요. 하나님이 하나님을 모독했다는 거예요. 그게 결국은 신성모독죄로 이 처형을 받게 하죠, 유대인들이. 그러나 예수님은 끝까지 내가 모든 택자들의 죄를 대신 속죄하겠다. 또 그렇게 성부 하나님하고 약속을 하셨으니까. 그런 대속의 약속을 이행하시고자 묵묵히 죽으십니다. 이게 멋지게 죽으신 겁니다. 침묵으로 숭고했습니다. 아주 심오한 죽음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는 모두 항상 우리 모든 죄를 용서하실 수 있는 하나님, 곧 예수 그리스도께 모든 죄를 들고 나갑시다. 그리고 예수 닮은 마음으로 열모, 열매 있는 회개를 하십시다. 그리고 그 예수님께 매달려서 겸손하고 경건하고 거룩한 마음에서 신령과 진정으로 기도하고 항상 죄사함을 받기를 간절하게 기원합니다. 할렐루야. 세 번째입니다. 모든 예언을 믿자. 예수님의 모든 예언. 구약, 우리는 구약 예언자들의 예언이 기가 막히게 들어맞는 것들을 부지기수로 봤습니다. 예수님의 이 예약들도 예언들도 다 들어맞았습니다. 하나만 빼고. 뭐죠? 종말 예언은 아직 이루어지질 않았습니다. 끝까지 그 종말 예언을 믿자, 그런 얘기입니다. 자, 지금 남은 건 종말의 예언만 남았으니까.
그러니까 예수님의 예언도 다 들어맞을 것이지만 종말 예언이 남아있으니까 그것도 그렇지 않겠느냐 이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의 종말 예언들도 의당 모두 다 확실하게 이루어질 것을 꼭 믿어야 합니다. 즉 종말은 임박해 있다 하는 걸 믿으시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반드시 우리에게 임할 것이다 하는 것을 믿자는 겁니다. 그리고 최후의 심판이 있고 그 결과대로 진행이 될 것이다. 그래서 우리는 새하늘과 새 땅에 천국에서 영생 복락할 것이다. 이걸 믿어라, 그런 말씀이에요. 조금도 의심하지 말고 믿어라. 이제 그러므로 우리는 모두 예수님의 재림, 최후 심판, 천국과 지옥 등 모두 확실하게 믿고 빠짐없이 선을 행하고 성화를 완성해서 그날을 준비해 갈 수 있기를 간절하게 기원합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귐에서 인격적 교류가 없다면 그건 교제가 아니고 거래입니다. 또 예수님과의 인격적 교류를 위해서는 믿음이 최우선입니다. 즉 먼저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믿자 이겁니다. 또 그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모든 죄를 속죄시켜 주셨다 하는 걸 믿자는 거예요. 그리고 끝으로 예수님의 종말의 예언도 끝까지 확실하게 믿자, 그런 말씀. 그러므로 세상의 삶을 내려놓읍시다. 너무 세상에 욕심과 미련을 갖지 말자 소리예요. 욕심을 버리고 세상의 나를 부인하고 그 욕심 많고 이기적이고 자기중심적인 나를 부인하고 예수님 닮은 마음으로 거기에 따른 자기 십자가를 집시다. 그렇게 살기 위해서 필요한 자기 십자가가 있을 거라고요. 그거 지고 예수님만을 따라가야 합니다. 즉 예수님이 내 삶의 주인이 되는 삶을 사는 것이 예수님과 인격적 교제가 있는 것입니다.
이제 그러므로 우리 모두 예수님을 내 삶의 주인으로 섬깁시다. 그리고 그렇게 삶의 모든 면에서 예수님과 인격적 교제로 항상 넉넉히 승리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하게 기원합니다. 할렐루야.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은 우리가 과연 신인 양성의 그리스도와 어떻게 과연 인격적으로 교제하고 끝까지 승리할 수 있을지 그 귀한 진리를 가르쳐 주셨으니 주님, 우리 모두 하나도 빠뜨리지 말고 명심하고 실천하여서 우리가 다 주님의 기쁨이 되고 우리가 다 주님의 영광의 찬송이 되어질 수 있기를 간절하게 축원하오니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